안녕하세요. 가인학원 서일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 담당 조자연입니다. 이십사 년 첫 시험 어땠는지 간단한 분석 같이 해보고 중간고사를 만회하기 위한 또는 일 학기를 끝까지 잘 마무리하기 위한 기말고사 범위에 대한 브리핑과 고득점 대비 전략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생물이 쉽고 물리가 어려울 거라는 학교의 말과 달리 다수의 학생들이 생물에서 오답이 나왔으며 십팔 번 문제의 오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생물은 열심히 공부를 한 학생도 틀릴 수 있는 문제들이 다수 있어 오답률이 높았으며 물리는 총정리 시간에 강조한 부분과 실시한 모의고사에서의 유사한 유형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 수업을 열심히 들은 학생들은 물리에서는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말고사 때 시험 범위에는 중간고사 범위 뒷부분에 남은 생물의 킬러 단원이며 매년 어렵게 출제가 되는 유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일중 삼 학년 기말 범위부터가 어려운데 일 학기 기말 대비 전략은 어떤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퀄리티 높은 수업 자료입니다. 시중 일반 문제집이 아닌 우리 학교 전용 내신 대비 교재를 사용을 합니다. 자체로 제작된 교재는 개념과 문제, 그리고 우리 학교 기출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효율적인 공부를 위해 개념 교재에는 직접 빈칸을 채우며 쓰며 수업 들을 수 있도록 만들었고, 빈칸을 다 채워서 수업을 온전히 들어야 집에 갈 수 있도록 수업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학생들을 관리합니다. 짧은 시간의 수업으로 고득점 또는 만점을 받으려면 배운 개념을 바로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개념 배우고 바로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응용할 수 있도록 수업 시간에 상당한 문제풀이도 함께 병행을 합니다. 마지막 파트를 통해 우리 학교 기출을 풀어보며 아, 이 정도까지 공부를 해야 A 받겠구나 하는 체감을 통해 학습 효과를 끌어올립니다. 두 번째로는 관리입니다. 저는 수업하면서 과학이라는 과목에 흥미가 생기도록 아이들 눈높이에서 재미있고 파이팅 넘치게 수업을 합니다만 학원을 다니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성적을 내기 위함이죠. 수업 시간뿐 아니라 수업 시간 외에도 철저하게 관리하여 성적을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수업 시간에 사용되는 교재에 빈칸을 채우지 못한 경우 다 채우고 귀가시킵니다. 수업 내용이 많고 어려운 경우 간단한 당일 개념 테스트를 진행하여 그날 배운 내용을 집중해서 잘 들었는지 확인 후 귀가하며 매주 진행되는 응용 데일리 테스트와 숙제 검사를 통과하지 못할 경우 남거나 또는 주중에 나와서 피드백을 진행을 해야 합니다. 피드백은 학생들의 이해 정도에 맞춰 레벨별로 피드백 자료를 차별화하여 준비합니다. 오프라인으로도 질문은 언제든 가능하며 수행평가 시즌에는 수행평가 보는 부분에 대한 심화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직전 수업입니다. 직전 수업은 시험 전날 이뤄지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시험에 나올 적중률 높은 문제들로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수 있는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며 빠지는 개념 없이 꼼꼼하게 총정리도 하는데요. 만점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노하우 압축된 시간을 직전 수업에 준비하여 실제로 이번 중간고사에서 높은 적중률을 보였습니다. 기말 대비 전 오월 십일일부터 정규반이 시작됩니다. 통합과학부터 화학, 물리 등 서일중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알찬 정규반과 더욱 꼼꼼해진 기말 대비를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궁금한 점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